요즘 환경을 생각하고 계약서의 위변조 방지나 미비 보완을 줄이기 위해서 대부분의 계약이 기존의 지류가 아닌 태블릿 계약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태블릿 계약을 할 때도 할부 원금 등의 계약 내용이 확인이 가능한데 판매자가 불리한 내용은 그냥 넘겨버리기 때문에 그냥 싸인만 받고 알아서 했다는 식으로 진행을 하여 개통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 확인이 어려워 오히려 요즘 더 많은 피해 사례가 생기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KT 노트 텐 플러스를 계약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태블릿 계약할 때 이런 부분을 꼭 확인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호갱 탈출에 도움이 될까 싶어 현금 완납 계약 과정과 확인해야 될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천 원이잖아요.
네,
예, 일시상환 금액 사십사만 사천 원. 예, 이 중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제외하고만 계약서를 아예 그냥 찍어놔야겠어. 자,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 그대로예요.
네,
다시 한번 하게요. 계약 정보 내려가면 내려가면 완납.
네,
아예 일시상환 영 원이에요, 영 원.
이 부분이 중요합니다. 왼쪽에 A는 기기에 관한 할부 원금 정보이고요. 오른쪽에 B는 요금에 관한 정보입니다. A를 먼저 보겠습니다. 출고가 백십사만 사천 원입니다. 공시지원금을 보면 칠십만 원입니다. 출고가와 공시지원금 사이 일시상환 금액 이 부분에서 사십사만 사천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십사만 사천 원을 일시불로 납부했다는 거겠죠. 그럼 여러분들이 납부를 하지 않았다면 영 원에 구매한 것이고요. 별도로 오만 원을 납부했다면 오만 원에 구매한 거고 십만 원을 내면 십만 원에 구매한 것입니다. 그리고 제일 하단에 KT 단말보험이 이천사백 원입니다. 그래서 A 구간에서는 월 이천사백 원씩 요금이 나오는 거고요. 오른쪽 B 구간엔 요금제명이 나오고 월 납부하는 요금이 나옵니다. 통신요금은 구만 원인데 부가서비스 요금이 삼천육백삼십 원이 측정되어 있습니다. 브이컬러링 앤 캐치콜인데 정말 저는 하고 싶지 않은데 차감이 큰 항목이기 때문에 유지기간 안내 후 유치하는 편입니다. 이런 거지 같은 밀어내기 좀 하지 맙시다, 통신사들아.
네,
그래서 저는 아까 전에 얘기한 금액만 제가 그 결제 받을 거고, 사장님이랑 저랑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이렇게 해서 이제 신청서 확인을 해요.
네, 네,
왜냐면 옛날에 종이로 제가 확인을 해드릴 수 있었는데 지금 그게 안 되니까 그 신청서가 나오고 나무로 돼 있는 이제.
네, 음,
예, 자 보시면 출고가는 백십사만 사천 원짜리예요. 근데 이 년 쓰는 조건으로 먼저 칠십만 원 할인을 해주는 거예요. 그쵸?
음, 네, 네,
그러면 수납금이 사십사만 사천 원이에요. 이거는 분명히 다 납부가 된 건데, 납부 처리를 한 건데 고객 수납금이잖아요.
네,
근데 제가 받는 돈이 얼마이냐에 따라서 그게 사장님께서 구매한 실기계 값인 거예요.
아, 네,
아셨죠? 그럼 나머지는 뭐겠어요? 제가 넣어주는 거예요, 사장님. <laughs> 예, 뭔 소리인지 알았죠?
그러네. 네,
예.
그리고 파손보험 이천사백 원짜리 그것만 넣었고요.
예.
이게 무선 신청서라는 거고, 자, 이거 확인하고 이제 넘어가면 이제 미성년자 가입에 관한 이 신청서고요. 이 다음이 제일 중요한데 표준 안내서라는 게 있어요. 이건 뭐냐면 모든 핸드폰을 사든 이 표준 안내서를 딱 확인을 하면 내가 어떻게 샀는지 한눈에 딱 나오는 거예요.
음,
만약에 판매자가 아, 내가 이거 사장님한테 이거 공짜로 드리는 거예요, 이렇게 딱 얘기를 했는데 요게 월, 여기, 요게 그 총 할부 원금이 사십사만 사천이 찍혀 있어요.
이게,
그러면 나머지는 뻥카라는 소리예요. 뭔 소리인지 알았죠?
예, 예,
예. 근데 칠십만 원에 분명히 선납부금이 뭔가 찍혀 있는데 할부 원금이 저, 제로예요. 그럼 뭐겠어요? 사장님이 결제한 금액만 사장님이 부담을 했다는 소리예요.
그,
그 전액이 납부가 됐다는 소리예요. 이해하셨죠, 사장님?
예, 예, 예.
예. 옛날에 종이라서 이걸 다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지금은 전자, 이게 전자라, 전자기는 한데 항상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. 예. 근데 태블릿이니까 자기들이 찍고 아까 사장님처럼 이렇게 사인만 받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.
아,
예. 종이로 못 보니까. 뭔 소리인지 알았죠?
예, 예, 예.
행여나 만약에 제가 나중에 핸드폰 장사를 못하는 일이 생기거나 뭐 이런, <laughs> 이런 일이 생긴다. 그, 그러면은 계약서 볼 줄 아셔야 되니까 최소한.
음, 그렇죠.
예. 요즘에 이렇게 바뀌었는데 바뀐 것도 결국엔 내가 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계약 내용을 한번 확인하고 싶다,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. 근데 완납이라고 이렇게 다 전체 금액을 납부를 하는 건 이렇게 영원 계약서를 확인하면 되는 거고요.
음,
이제 그 아까 전에 오셨던 분 같은 경우에는 오셨던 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은, 이분은 이제 풀이라고 일부만 납부를 하고 할부금을 십이만 원을 남긴 거예요.
아,
그런 경우에는, 그런 경우에는 요금 수납을 제가 제 카드로 해버리는 거예요, 이렇게.
나 미리 선, 서서,
예, 그렇죠. 이렇게 판매, 판매점 수납 요청서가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예요. 판매점 수납 요청서가. 이렇게.
미리 여기서 선결제를 해주고 들어가는 거구나.
예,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결제를 해주는 거죠. 제 카드로 결제해 주는 거예요. 예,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는 돈을 먼저 해주고 다음 달 말에 정산을 받는 거예요.
음,
이 구조예요, 이 구조. 그래서 확실하잖아요, 이렇게 하면.
그렇죠.
근데 이거를 모르는 사람한테 아예 말을 못 해요. 왜냐면 이거 신고하거든.
음,
근데 이제, <laughs> 예, 계속 알던 사람이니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
불법이라고.
그래서 이렇게 사는 게 아니면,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 말로 뭐 해갖고 이 년 후에 반납을 하고 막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는 결국에 돈 다 받고 이 사람 묶어두겠다 이런 소린 거예요. 아셨죠?
네.
예. 사장님 전화번호로, 사장님 전화번호로 계약서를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. 그리고 이 계약서도 이메일로 발송을 해서 인쇄를 할 수가 있어요.
음, 어,
예. 그래서 제가 저한테 제 메일로 발송을 하고 사장님한테도 완납 계약서는 이렇게, 아까 전에 프리 계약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납부가 된 계약서가 가는 게 아니라 원 금액 계약서가 가고 그리고 나서 납부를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앱 깔아주면서 앱에서 한번 확인 더 해준 거예요, 일부러.
음, 아,
예.
사장님 전화번호가
공일공 삼사칠육.
네, 그렇게 해서 이제 보내는 거예요. 후에 사칠로 낮출 거고요. 부가 서비스는 제가 삭제를 해드릴 거고, 이거는 이때 제가 그 어머니한테 전화를 드릴 거예요. 톡을 드리거나 전화를 드리거나 해갖고 이때 요금 바꾸셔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릴 거거든요.
아, 네.
그때 바꾸시면 돼요.